지구상에는 놀라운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자연경관이 많이 있습니다. 이제 함께 지구상에서 자연경관이 가장 멋진 곳 top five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랜드 캐년으로 미국 아리조나주에 위치한 이곳은 깊고 넓은 협곡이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. 두 번째는 아마존 우림입니다. 남미 대륙에 자리한 이곳은 지구상에서 가장 다양한 생물이 서식하는 열대 우림으로 유명합니다. 신비로운 생태계와 무한한 식물 다양성을 자랑합니다. 세 번째는 남극이며 지구의 남단에 위치한 이 대륙은 순수하고 웅장한 자연 풍경으로 유명합니다. 눈과 얼음으로 뒤덮인 대지는 한 폭의 그림을 보는 것처럼 아름다운 곳입니다. 네 번째는 케이프타운으로 남아프리카의 끝에서 만나는 인도양과 대서양이 만나는 지점으로 아름다운 해안과 산악지형이 어우러진 풍경이 인상적입니다. 다섯 번째는 프랑스 산미셀입니다. 물살이 요란한 바닷가에 솟아있는 성당은 마치 동화 속 세계에서 온 것 같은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. 이렇게 멋진 자연경관이 있는 지구상의 다양한 곳들은 우리에게 놀라움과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. 같이 여행하는 기분을 느끼며 지구상의 아름다움을 만끽해봐요.